나이스, 앞에 밀자.
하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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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이거 화강.
겐지가 만약에 나 썰라 하면은 빵검 만들 수 있어.
앞에 폴링. 아, 아 화, 폴링 이 초.
겐지가 루시우 썰라 하면은 바로 빵검이야.
폴링, 왼쪽에.
나한테 썼다. 그럼 빵인 검.
아, 나이스. 뭐야.
아이헨발데로 떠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돈, 아, 같이. 앞에 한번 짤게요. 아, 탱커, 탱커 갈라놨어. 탱커 쳐봐. 탱커 라인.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어 이거 윈스턴 센스쟁이 레게노.
어, 셀퍼, 셀퍼. 아, 야, 위도우 저기.
어 루시우가 때리고 있어.
같이 물자. 같이 물자, 같이 물자. 아,
야 이거 윈스턴 이거 센스 너무 좋았다 방금 거.
야, 겐지.
잘 갈랐다.
탱커 너무 짧고. 엉덩이 만져줘. 이바나. 이바 맥.
오케이. 게임 맞아? 잘하는데?
아, 겐지 못 죽였어.
어야야야 이속 줄게.
오, 헬멧 뭐야?
야 레게노 힐 밴.
아, 터졌어.
뭐야 이 믿음의 뽕.
뭐야. 아, 헬멧 막았다. 나 둘이 못 잡아?
어 진짜 불이 왜 이렇게 세 이거. 이렇게 단단하네. 몇 대를 때렸는데 안 죽어.
지렸고. 어? 얘네 다 오른, 안 와봐도 트레는 쳐줄게, 씨발, 쳐. 죽지 마. 아나 어디 갔어?
겐지필 나이스. 아 이거 이거 뭐, 드리블 너무 잘 달해 이거.
이게 나야. 이거 나 공으로 흔들어줘. 윈스턴 때려봐요, 윈스턴.
어 야 윈스턴
윈스턴 공 없는 거. 이바피.
나이스. 이거 잘 갈랐다.
안 아파, 안 아파.
오야 이런 센스쟁이.
이게 나야.
와 나 아나 저기로 미는 거 보고 소름 돋았잖아.
이게 나야.
오 젠장. 윈스턴 정체가 뭐야.
신제품. 흔들림. 레킹볼 나와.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라인 잘 막았다 이거.
뭐야. 예.
석양 석양.
그냥 막아볼게.
<laughs> 이거 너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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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어?
이거 디바 디바. 기다려봐. 내가 이거 저 디바 디바 철벽 철벽 마크해 저거. 그렇지 터뜨렸어. 위로 뛰어버려. 그렇지.
아,
그렇지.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나이스, 앞에 밀자. 앞에 폴링.
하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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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다 땡겨 다 땡겨봐 다 땡겨봐.
아, 폴링 죽였다.
레게노야 이거.
아,
와우. 쉣. 이런 미친 풀링. 진짜
뭐야. 아, 저, 내 몸에서 나가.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맞춰, 화강 좀. 야, 오른쪽에 맥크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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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이거 잘 잘랐고.
앞에 밀자. 뭐야. 앞에 폴링 써줄게. 루시우, 루시우 폴링.
가자 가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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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오, 쉣.
땡겨 땡겨 땡겨.
아, 오, 화강 뭐야.
미쳤어 미쳤어. <laughs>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자리야. 어? 뭐야, 일단 폴링. 어, 화강.
겐지가 만약에 낯설라 하면은 빵검 만들 수 있어.
폴링. 아? 오케이. 아, 화, 폴링 이 초.
겐지가 루시우 썰라 하면은 바로 빵검이야.
나랑 좀 맞춰요, 라인이. 아, 화강을 왜 이렇게 자꾸 끊겼어, 서운하게.
<laughs>
아, 앞에, 앞에 폴링. 왼쪽에.
나한테 썼네. 그럼 빵인검.
아, 나이스. 뭐야. 앞에 폴링. 루시 뭐야.
루시우 뭐야.
망치 있지 않아? 망치 있지.
앞으로 땡겨 앞으로 땡겨봐 이거.
망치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이거 뒤에서 뒤에서 우리가 덮쳤거든? 앞으로 앞으로.
자리야 잡아, 자리야. 에이, 뭐야.
뭐야 뭐야.
근데 자탄.
나이스 수면. 레전드.
뭐야. 야, 라인, 라인, 라인 킬.
아, 아예 앞에서 한 번 더 막을래? 아니면? 나 비트 있는데 비트를 한 번 더 질릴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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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가.
나 비트를 한 번 더 지를 수. 어 비트 안 써도 되겠다 야. 앞에, 앞으로 한 번 앞으로 한 번. 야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막자. 한 번 더. 아 무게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한 번 더 할 수 있어. 비트 있어. 한 번 더 지르자.
아, 위도 나왔다. 왼쪽에, 왼쪽 아래 위도.
확인 확인.
위도 이 층 협찬. 위도 견제 가능? 위도 필.
견제 가능. 위도 컷.
나이스 루시. 오!
나이스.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야 달다 달아.
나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야 달아. <laughs> 너무 달아. 음 달아. <laughs> 어 달아. 절대 못하 절대 못하.
우주분쇄로, 우주분쇄로 한 삼십 평은 높인 것 같은데?
안돼 안돼. 나이스. 아 수고했어요.
최고의 플레이.
와 오졌다. 루시우 캐리.
사실 <laughs> 뺏어먹기. 수고했어요.